한 대학교 강의 시간에 교수님께서 그 강의하는 탁자 위에다가 커다란 유리 그릇을 가져다 놓고 또 골프공이랑 골프, 골프공보다 약간 작은 자갈들 그리고 이제 모래를 이제 가져다 놓고 학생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이 유리병에다가 골프공을 먼저 채운 다음에 이 유리병이 가득 찼나요? 물어보니까요, 학생들은 대답했습니다. 가득 찼습니다. 그러나 교수님은 자그마한 자갈들로 곧 그 골프공 사이를 메웠습니다. 이제는 이 유리병이 가득 찼을까요? 학생들은 네, 가득 찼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교수님은 또 곧바로 모래를 부어가지고 유리병을 빈틈없이 가득 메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유리, 유리병에 담았었던 순서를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모래를 먼저 넣는다면 자갈이나 골프공을 넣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 유리병은 여러분의 인생을 상징합니다. 골프공은 살면서 여러분에게 가장 최우선적인 것, 가장 중요한 것을 의미하죠. 자갈은 그 다음에 차순위의 것들입니다. 나름 의미가 있지만 최우선은 아닙니다. 모래는 인생에서 안 할 수는 없지만 앞에 골프공과 자갈에 비하면은 사소하고 자잘한 일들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교훈으로 교수님께서 이야기를 마치시는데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소하고 자잘한 일들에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다 써버리면은 정작 가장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는 놓치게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유리병에 저희들이 어, 실제로 뭐 가져다 놓고 눈으로 보면서 이야기하면은 더 실감나게 하겠죠. 그러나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 유리병에다가 유리 그릇에다가 먼저 모래를 채워 넣는다면은 예, 골프공이나 자갈은 들어갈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 역대 남유다 왕들 중에서 가장 훌륭한 왕으로 평가받는 히스기야 왕의 최우선 순위가 무엇이었는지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어, 저희 역대하 이십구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이 히스기야 왕이 이제 막 왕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아버지 아하스 왕 때 온갖 우상 숭배를 하다가 나라에 정말로 큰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고요. 이 히스기야의 고백처럼 그 남유다 왕국 백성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적국에 끌려갔었습니다.
근데 이 히스기야 왕은 이제 막 왕으로 등극한 다음에 얼마나 바쁘고 정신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다름이 아니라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성결케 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를 회복하는 일이었었습니다. 한 나라의 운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면 저와 여러분들 개인의 삶은 더더욱 하나님께 의존함이 마땅합니다. 제가 이십 대 나이 때 작은 규모의 그 개척교회에서 섬겼었습니다. 저희 교회가 이제 지하에 있었었고요. 성도님들이 백 명이 넘은 적이 없었습니다. 아이들을 다 합쳐도 팔십 명, 구십 명 될까 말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원수가 적고 같이 이제 교제를 깊이 하니까 그분들의 삶에 대해서 이제 많이 알게 되지 않습니까? 정말로 어려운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요. 한 성도님은 교회 오셨을 때 제정신이 아니셨습니다. 어, 그 남편분께서, 여자 집사님이셨는데 남편분께서 집 근처에 있는 나무에다가 목매달아 자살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얼마 후에 아들이 똑같이 그 나무에다가 목을 매달아 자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처음 오셨을 때 제정신이 아니셨고요. 기도할 때 저희가 이제 예배 드리다가 정말로 성령 충만해지고 은혜가 임한다 싶으면은 예, 정말로 귀신이 나오고 예, 그런 일들이 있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영화에나 나올 법한 온갖 고초를 겪은 분들을 만나봤지만 모든 성도님들이 자신이 당한 그 어려움에 비례해가지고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가고 더 강력하게 나아가는 것은 아니었었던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햇병아리 전도사로서 담임 목사님이 그 영혼을 품고 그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그리고 그 영혼의 회복을 위해서 씨름하던, 예, 그 씨름과는 비할 바가 아니지만 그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주고 어떻게든 말씀 한 가락이라도 더 들려드려서 그 영혼을 세우려고 함께 노력을 하는데요. 중보자들은 정작 그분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지만 어, 본인은 뭐 새벽 기도를 나오시는 것도 아니고 뭐 금요 기도회를 나오시는 것도 아니고 예, 그러시지 않는 분들이 정말로 많더라고요. 야, 저 정도 어려움이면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엎드릴 만한데 사실은 이것들보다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더 어려운 일들도 많았거든요. 막 말하기도 부끄럽고 창피하고 정말 그런 일들이 너무너무 많았었습니다. 성도님들이 다 이제 삶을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이제 오픈하시니까요. 저희들이 이 히스기야 왕처럼 삶의 어려움이 있고 나라의 어려움이 있을 때 정확한 진단과 함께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저희들의 최우선순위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여기 치열하게 직장생활 하시다가 예, 가까스로 퇴근 시간을 맞추셔가지고 예배드리러 나오시고 기도드리러 나오신 분들이 계신 줄 압니다.
자, 그런 분들께 참 죄송해요. 제가 어떤 부분에서 저는 직장 생활을 그렇게 치열하게 해본 적이 없고요. 아르바이트 정도 이제 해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감히 우리 이제 남자 사회인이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제가 설령 목사가 아니라 할지라도 저희들의 삶의 최우선 순위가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어, 저희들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십니까, 여러분들? 스트레스를. 어, 저도 이제 넷플릭스나 아니면 이제 유튜브나 이런 거, 쇼츠 같은 걸로 재밌는 걸 볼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요, 저희를 만드신 것은요, 하나님을 즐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즐기라고 하는 표현이 어떻게 보면 좀 저속한 표현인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이 조그만 아기가 처음으로 쭈쭈바를 먹으면서 맛있는 게 나온다, 맛있는 게 나온다 이렇게 노래를, 멜로디를 만들어서 이렇게 부르던 이야기를 어떤 목사님이 하시더라고요. 자기 아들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쭈쭈바를 먹으면서 노래를 막 부르더래요. 맛있어가지고. 그죠? 저희가요, 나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 나를 감동케 하는 것, 나에게 가치 있는 것을 나도 모르게 찬송하고요, 전도하게 돼 있습니다. 예, 우리 여자 집사님들이나 아니면 우리 친구들도 인스타 하면서 나 오늘 어디 어디 유명한 hot place 갔다 옴 하면서 이렇게 올릴 때가 있잖아요. 그죠? 정말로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나도 모르게 찬양하고요, 주변에 전도를 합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근데 하나님께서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찬양의 대상이 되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다 성가대하고 다 찬양팀 해야 된다는 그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감동되어지고 나도 모르게 맛있는 걸 먹을 때 감탄이 나오고 나도 모르게 좋은 광경을 볼 때 정말로 감동을 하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 감동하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우리가 무엇을 하든 하나님 중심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예, 우리 중등부 친구들 여기 함께 나와서 찬양하고 봉사하는 게 참 귀합니다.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나중에 뭐 미국으로도 대학을 갈 수 있고 외국으로도 대학을 갈 수가 있겠죠. 그러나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어느 곳에 가든지 군대에 가든 아니면 유학을 가든 지방에서 공부를 하든 교회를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이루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제 동생이 참 부족합니다. 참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너무너무 많아요. 예. 고등학교 때 몰래 담배 피다 걸린 적도 있고요. 그거 말고도 더 있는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디에 있든지 간에 예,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예, 미국에서 신앙생활 하면서도 어, 하나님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저와 성도님들께서 직장생활 아무리 치열하게 하시고 힘들게 하시더라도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너무나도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 집에서 또 자녀를 키우시고 또 살림하시느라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나오셔가지고 예배 자리를 지키는 것이 승리입니다. 아멘. 저희들의 우선순위가 이렇게 정렬되어지길 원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저희들이 체크할 것이 있습니다. 저희 잠언 이십팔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예, 우리 현대인의 성경과 케이제이브이 흠정역 성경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율법을 외면하고 듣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신다. 저희가 하나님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저희들이 기도하는 것 자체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처한 이 상황 가운데 분명하게 명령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 명령을 무시하고 하나님께서 나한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귀를 닫고 기도만 한다? 금식을 하든 철야를 하든 산기도를 가든 하나님께서 그런 기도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케이제이브이 흠정역 성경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 귀를 돌이켜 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조차 가증한 것이 되리로다. 하나님께서요, 예, 참 이렇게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서 기도만 하면은 그의 기도를 가증하게 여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어떤 사람이랑 싸우고 이 사람이랑 화해해야 되는 걸 알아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분명히 내 마음에 계속 감동하고 계세요. 용서해라. 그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서 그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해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데 내가 그 성령의 감동에 대해서는 귀를 막고 불순종하면서 기도만 한다. 그러면 기도줄이 잡힐까요? 안 잡힐까요? 안 잡힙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해 봤던 거예요. 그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돈을 빌렸어요. 이 돈을 갚아야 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 마음에 계속 그것이 찔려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불순종하면서 내가 뭐 사십 일 금식을 하든 오십 일 금식을 하든 하나님께서는요, 귀를 기울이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 상황 가운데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먼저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저희 시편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여기서 묵상한다라고 하는 뜻은요, 이스라엘 말 자체가요, 우리는 그러잖아요. 말씀을 묵상한다 하면 아침에 큐티할 때 성경을 펴서 눈으로 조용히 한번 읽고 눈 감고 그 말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묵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묵상하다라고 하는 이스라엘 말의 원래 뜻은요, 사자가 으르렁거린다, 비둘기가 구구구구구 하면서 운다, <laughs> 이런 뜻입니다. 저희가 이제 어, 예, 제가 이제 누구의 전화번호 한 급하게 알 일이 생겨가지고 권사님 권사님 우리 우리 어떤 어떤 권사님 전화번호 어떻게 돼요? 하고 물어보는데 권사님이 전화번호를 이야기해 주셨어요. 근데 제가 바로 전화를 하고 어디 뭐 적어놓거나 핸드폰에 번호를 입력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면은 그걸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제가 아 공일공 육팔칠팔 이공육공 공일공 육팔칠팔 이공육공 이렇게 중얼중얼거리면서 외우려고 중얼중얼거리잖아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라고 하는 것은 잊어버리지 않도록, 망각하지 않도록 입으로 외우고요, 눈으로 말씀을 보고요, 내가 외운 말씀을 귀로 듣고요. 유대인들은요, 말씀을 묵상한다라고 할 때 이것이 유대인들의 묵상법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중요한 정보를 내가 망각하지 않기 위해서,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입으로 작은 소리로 되뇌이는 것, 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많이 외워야 돼요. 그리고 말씀을 실제로 묵상해야 됩니다. 기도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조용한 기도 할 수 있습니다. 조용한 기도 할 수 있는데요, 먼저 큰 소리로 기도하면서 나의 잠든 영혼을 깨우고 나의 영혼이 예수님의 이름만 외쳐도 마음의 감동이 일어난 그런 영적인 활성화가 이루어졌었을 때에야 조용히 기도해야지 졸리지 않고, 그죠? 기도할 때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이 더 깊이 깨달아지고 내가 처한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무엇을 해야 할지 우선순위가 먼저 정해지고, 아, 내가 지금 그 사람과의 관계가 되게 힘든데 이 말을 해가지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되겠다. 막 좋은 생각들이, 지혜로운 생각들이, 평소에는 떠오르지 않는 좋은 아이디어들이 막 떠오를 때가 있잖아요. 그죠? 기도를 깊이 하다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 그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술가들은 영감이란 말을 쓰잖아요. Inspiration. 그죠? 에디슨이가, 에디슨이가, 그 발명왕 에디슨이가 천재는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영감으로 이루어진다 했었을 때 천재가 그렇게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그 얘기하지 않았다라고 하잖아요. 그죠? 아무리 사람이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inspiration, 영감이 아니면은 여기 영어 단어에 스피릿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잖아요. 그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면은 나는 발명을 할 수 없었다라고 고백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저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요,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읊조리면서 소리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악인의 꾀를 쫓지 않습니다. 제가 어떤 전도사님의 간증을 들으면서 참 감동을 받았어요. 그 신학교, 우리나라에 수많은 신학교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신학교들이 있는데 그 신학교들의 서열이 어떻게 정해지는지 아십니까?
그 신학교들이 얼마나 많은 군목을 배출하느냐. 군종 목사라고 해가지고 일반 그 군, 우리가 이제 군대에 입대해가지고 뭐 이 년이나 이 년 반, 지금은 이제 이 년도 안 되죠. 그죠? 그렇게 이제 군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군목 시험을 봐요. 일 학년 때 군종 목사 시험을 전국에 있는 신학생들이 똑같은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신학교에서 얼마나 많은 군종 목사를 배출하느냐가 그 신학교의 수준을 가늠하는 기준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신학교에서는 오랜만에 군종 목사가 나오면은, 합격자가 나오면은 그 신학교에다가 크게 현수막을 붙여놔요. 신학과 이십사 학번 군종 목사 시험 합격. 실제로 붙여놓습니다. <laughs> 실제로 붙여놔요. 예. 그런데 이제 대학교 사 년을 무사히 졸업하고 이제 군종 목사를 가게 된 한 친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자기가 채플 시간에 학교에서 드리는 그 예배 시간에 대출, 대리 출석했던 게 생각이 난 거예요. 신학생들, 커닝하는 신학생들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요. <laughs> 그리고 대리 출석하는 신학생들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신학생이 그게 너무 양심에 찔려가지고 자기는 군종 목사 갈 수 없겠다라고 솔직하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학교에다가. 근데 학교가 오히려 난리가 났어요. 우리 학교 이번에 군종 목사 배출했다고 현수막까지 걸어놓고 자랑을 다 해놨는데 너 한 명 빠지면은 우리 신학교의 위상이 떨어지는데. 근데 그 친구가요, 자기가 군목으로 군종 목사로 임관하면은 군대에서 최소 소위로 임관하면은 실수령액이, 제가 이제 인터넷을 검색해보니까 지금 어, 월급이 다 그러진 않는데요. 다른 뭐 영외 거주비라든가 뭐 이런 거 다 합쳐가지고 하면은 한 삼백만 원 받더라고요. 삼백만 원. 임관하자마자 소위로 군생활을 시작하자마자 그 첫째 달에 삼백만 원 받더라고요. 그렇게 한 이, 삼 년 군생활 잘하면, 군대 가면 사실 돈이 거의 안 들잖아요. 옷은 군복 입죠. 밥은 군대 식당에서 밥을 먹죠. 돈이 거의 안 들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신학생들한테 소중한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인데도 불구하고 그 신학생이 그걸 솔직하게 고백한 다음에 결국 군종 목사 안 갔어요. 안 갔어요. 우리 시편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우리 성도님들 살면서 에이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까지 살아. 그 정도 거짓말은 다 하면서 살잖아. 다 하면서 살잖아. 그러는 것이 아니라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예, 우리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최우선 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죄인의 꾀를 멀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오히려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 저희 어르신들은 기억하시겠지만 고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소위 표현이 좀 거칠긴 한데, 예, 좀 이렇게 무서운 선생님들 계셨잖아요. 그죠? 정말 무서운 선생님들. 막 저희 때만 하더라도 선생님이 학생 멱살을 잡아가지고 학생 기절할 때도 있었거든요. 그런 적 없으셨어요? <laughs> 저희 때는 진짜 막 엄청 많았잖아요. 팍! 막 진짜 초등학교 때 손바닥 회초리 진짜 백 대를 맞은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백 대 맞은 다음에 선생님이 물로 씻고 오래요. 왜 씻고 오라고 했는지. 가가지고 물로 씻으니까 진짜 손 백 대 맞았던 손이 화끈화끈 물이 나니까 너무너무 아프더라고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 그 저희 <laughs> 어떤 목사님께서, 여러분 다 아시는 목사님이십니다. 그 고등학교는 고삼만 되면은 일요일 날도, 저희에겐 주일이지만 세상 사람들에겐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만 되면은 교회 못 가게 하고 다 자율학습, 학교 와서 자율학습하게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목사님들, 그 신학생이, 여러분 다 아시는 목사님입니다. 누군지 궁금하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 보내세요. 누구? <laughs> 보내면 제가 답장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분이 자기는 목사가 될 거기 때문에 일요일을 절대 빠질 수 없다 하면서 계속 그 예배 드리고 일요일 날 당당하게 등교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학생들이, 학생들이 그 창문을 열고 홀로 등교하는 그 목사님이 될 그 고등학생을 야유를 보내고 놀리고 막 그랬대요. 근데 하루는 담임 선생님이 불러가지고, 야, 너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자신의 과거를 커밍아웃 하더래요. 나도 임마 안수집사였어. <laughs> 얘기를 하시더래요. 내가 임마 교육부 부장이었어. 거기까지 말씀하시더래요. 그러니까 그 고등학생이 절대 주눅 들지 않고, 그런데 왜 교회 안 가세요? <laughs> 이렇게 말했대요. 그러니까 이제 또 이제 그 담임 선생님이 다 커밍아웃한, 자기가 안수집사였고 교육부 부장이었음을 커밍아웃했던 그 담임 선생님께서, 내가 임마 교회에서 성도들이 싸우는데 낯들고 싸우는데 손모가지가 날아가는 걸 봤어. 너 같으면 교회 가겠냐? 하면서 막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그 고등학생이 어떻게 했게요? <laughs> 아니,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안 가실만 하네요. 그랬을까요? 그 고등학생이, 선생님은 가짜예요. <laughs> 그 교회에서 상처받았으면 다른 교회 가야죠. 왜 교회를 안 나가요? <laughs> 그랬어요. 실제로. 실제로 그랬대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상처 준 사람은 없는데 상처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많잖아요, 교회에. 그죠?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저희가 상처 받아가지고 교회 안 나오려면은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장차 신앙을 버리고 지옥 가가지고 당할 고통보다, 지옥불에서 타오를 고통보다 그 사람한테 내가 받은 그 상처가 더 크면은 교회 안 나가도 돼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봉사의 자리를 놓치고 교회를 안 나가서 지옥 간다면 누구 손해죠? 내 손해예요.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로 그 사람한테 받은 그 고통이 내가 장차 지옥 가서 지옥불에서 타오를 고통보다 더 큰 것 같으면은 나가지 마세요, 교회. 그러나 절대 그럴 일이가 없죠. 저희가 삶의 우선순위를 냉정하고 명확하게 생각해서 저희들 삶 가운데 있는 어려움들을 다 내려놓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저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요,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한번 말씀을 또한 나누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여기서 이제 기도라고 하는 단어는요, 칠십 인 성경, 구약 성경이 이제 그리스말로 적혀진 칠십 인 성경에서는 왕을 만나다라고 한 뜻입니다. 왕을 만나다. 저희가요, 정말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기도, 내 삶에 영적인 충격을 주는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요, 내가 늘 해왔던 기도의 시간을 채우고 내가 늘 해왔던 습관대로 새벽 기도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 그 기도가 나를 거룩하게 만들고요, 죄를 끊어내게 만들고요, 내 삶에 영적인 충격을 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나 오늘 기도했어, 나 오늘 새벽 기도 잘 나갔어, 나 전에 기도하던 것처럼 어제처럼 그제처럼 삼십 분 기도 시간 채웠어, 그게 아니라요, 그게 아니라 나는 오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만나리라, 하나님 만나서 이 어려움을 돌파하리라, 그렇게 기도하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욥기 말씀 보면서 저도 목사지만 그리고 성경을 연구한다라고 하지만 참 이해 안 되는 게 많잖아요. 그런데요, 욥, 욥기를 보면요, 욥이요, 자신이 받았던 그 상처와 아픔이요, 언제 치유되는지 아십니까? 저 욥기 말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고 그 뒤에 있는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사십이 장 오 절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예, 새번역 성경도 함께 있습니다. 시작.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제 눈으로 주님을 뵙습니다.
욥이 언제 고난이 끝나냐면요, 언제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자신의 그 절망이 해결되냐면요, 하나님께서 욥, 욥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사실은 말이야, 천상에서 회의가 있었는데 갑자기 마귀, 마귀가 와가지고 너를 한번 시험해보래. 그래서 내가 너 아무 죄 없는 거 알지만 시험한 거야. 이런 거 다 이야기해 주셔가지고 욥의 시련이 끝난 게 아니고요, 욥이 실제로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하나님을 경험한 다음에 그의 고난이 끝납니다. 나의 삶의 어려움의 이유들, 그리고 그 어려움을 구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을 만나면은 우리들의 어려움은 끝납니다. 그 어려움이 당장 해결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요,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와 위로와 힘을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가 받게 됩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신앙생활 하시면서 한번 되돌아보세요. 되돌아보세요. 물론 지금 내가 당하는 과거와는 다른 다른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내가 지금 힘들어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에 내가 하나님을 만났었던 그때를 회상해 보면요, 내가 그때 하나님 만났을 때 내가 당하는 그 어려움, 당장 해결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당장 떠오르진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만났었을 때 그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와 위로를 받지 않았었습니까? 참으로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시간 필요한 거는요, 내가 지난주에도 금요기도 나왔었고 나는 새벽기도도 나오고 나의 거룩한 습관을 지켜서 나는 지금 기도하고 있다, 그 정도 수준에 저희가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나의 기도의 지경을 넓히고 전과는 다른, 전보다 더 강한 강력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 저희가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제 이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예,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 개역 한글 성경이 사실은 더 와닿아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 하나님인 내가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내가 알아. 다른 것이 아니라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고 하는 것이야. 이 어려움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이 고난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이 어려움을 통하여서, 이 연단을 통하여서 너희들을 승리하게 만들고 너희 장래에 희망을 주는 것, 소망을 주는 것이 나의 진정한 목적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희가 살면서 어려움이 있죠. 그리고 정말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싶고 그런 시간이 왜 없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여서 그렇게 승리하면서 나아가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저희 찬양팀 나와주시면은 예, 같이 찬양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 나누면서 고난의 때에 정말 체크해야 될 것, 우리한테 필요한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저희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새롭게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이 히스기야가 나라가 이제 망하느냐, 나라가 이제 다시 일어서느냐, 그 중요한 순간에서도 이 히스기야는요, 하나님께 나와서 간절히 예배드리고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드렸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성도님들, 제가 여기 계신 분들보다 인생을 적게 산 경우도 많고요. 직장생활조차 단 한 번, 일주일도 직장생활 해보지 않고 아르바이트 정도만 해보고 그런, 예, 그런 목사지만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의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요, 나의 삶의 그 어려움이요, 물론 세상의 좋은 지혜와 방법도 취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것보다 앞서서요, 저희가 하나님과 속된 말로, 속된 말로 쇼부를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기까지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할 때 저희들의 삶에 돌파가 있고요, 나의 삶의 어려움들이 당장은 그게 어려움들이 해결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을 감당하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아멘. 아멘. 예, 저희 이 시간 같이 기도하고 또 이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